키링을 내가 만드는 거야?
만들라는데?
한번 해봐. 아, 그래? 근데 모든 걸 해야 되는
나 할거 많아.
걸 하면 선물을 준다 그랬어. 근데 45분까지 다 하래. 팝업 번호 뽑으러 가는 길. 저 줄 왜 서 있는 거야? 아, 티켓 이따 줄게요. 티켓 가방에 있어.
가방.
카페.
어디에요?
카페.
카페? 어, 진짜? 어. 카페 친구예요?
카페 아무도 없어요.
어, 진짜 괜찮아요?
In Korea 괜찮아요. 진짜 괜찮아.
거니까 하나 뽑아주세요. 21번이세요.
아, 뭐야?
뽑아주세요.
몇 번, 몇 번?
퇴근길을 끝내고 뭐야 이 후레쉬? 이건 제가 열심히 받은 사진이에요. 커팅식 진짜 공정하다. 어, 언니 우리도 지금 자를까?
아, 정크. 이 볼따로 봐. 귀엽지? 귀엽다니까요? 사이좋게 나눠 먹기로 했다는데 귀엽다고. 그리고 예뻐. 일단 머리를 풀었어. 진짜 예뻐. 나은 언니 홍보.
이렇게 나눠 가졌습니다, 이거.
오, 완벽해.
가위바위보 했어. 내가 졌어. 어우, 더러워. 뮤직뱅크 가는 길. 배구백 구매하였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그니까. 중고 같아? 중고니까. 아, 중고야? 무슨 소리 하시는
치즈 까주는 수빈녀. 맛있게 먹겠습니다. 역시 뮤직뱅크는 틈새라면. 핑크 캐비넷을 위해 바나나 킥씨가 음료 쏨 했어요. 멋진 카드로. 밥도 쏨 했어요. 5분 남았어요. 5분. 컴백 5분 전. 어머. 선풍기였어 저게?
熊猫真的是。
오프에서 앨범.
살려고 온갖 앨범사에 전화하는 중. 혹시 들어왔나요? 앨범 들어왔나요? 아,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채영이가 분명 시소 이어폰, 근데 이어폰을 안 껴서 더 아깝다.
아, 오케이. 집에 와서 새벽 감성을 한번 들어봐.
이어폰 끼고 들으면 눈물 나.
간다. 이거 뭐야? 디스이즈포에서 Me 플러스 1 뭐냐고.
이게 뭐야?
이게 뭐야? Me 플러스 전역 Strategy 이번 역 디스이즈포 다음 역 Me 플러스 1 뭐냐고. 채영이 아니야? 아니, 채영이 앨범을 여기다가 왜 스포해? 봐봐. 채영이 앨범 왜 여기다 스포하냐고.
미팬, 오늘은 미팬 하는 날. 야. 에이드랑 민수랑 닭꼬치. 근데 여기가 진짜 전능한 view야. 모르겠고 결제하라고.
니부터 해. 아, 난 마피카 지 안 정해놓고.
약 700m.
편집은 하는 거냐고. 아, 존나 맛있다. 상하이는 포기했어.
상하이는 포기하고 이거는 콘서트니까 하려고 노력 중.
아, 뭐야, 셀카 아니었어? 브이로그 할 건데 뭐. 했단 말이야. 짜증나. 이게 나 이게 다 나한테 청구할래. 언니 서운해요 진짜. 엉덩이만 보고 왔다고. 야.
지금 약 3시간, 4시간째 미를 보는 여자. 아까는 엉엉 울더니 이제는 실실 웃는다. 1차 아침. 준비됐어. 치약 주세요. 근데 혹시 이 칸 맞아? 어, 나왔다. <laughs> 고마워.
아로마 놀랍게도 2일차 똑같음. 콘서트 끝났다 드디어. 밥도 다 먹음.